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요거 음, 스윙으로 볼만한 종목 좀 분석 좀 해드리고요. 몇 가지 또 요청한 사항에 대해서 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아, 나라 엠앤디고요. 나라 엠앤디는 지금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했다가 지금 뭔가가 이렇게 바닥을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우, 완만한 우상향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장기선을 여기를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삼백육십일 선, 삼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쏠 수 있고요. 스윙 추세로 보면 여기 백이십일 선입니다. 백이십일 선까지 이렇게 음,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했다가 빨리 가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십일 선 타고 이렇게 가는 거고요. 지금 이십일 선이 가까워졌어요. 그리고 얘가 조금 느리게 간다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좀 눌렸다가 육십일 선 맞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좀 오래 있다 가면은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올 거예요. 요거는 세력들이 뭔가 시간 조절을 하거나 할 때에 따라서 이러, 바로 가는지 아니면 이렇게 가는지 아니면 아주 백이십일 선까지 누웠다 가는지 요거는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라면은 일단은 스윙 중기 추세로도 괜찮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바로 간다라 그러면은 이십일 선 맞고 이렇게 하다가 한번 여기 장기선 위로 뚫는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세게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도 있으니까는 이렇게 한번 관심 깊게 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이게 여기에서 오백육십일 선 저항 맞잖아요. 일단은 여기서도 오백육십일 선 저항 맞고 그냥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오백육십일 선에서는 일단 음, 조금만 분할 매도 타점으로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얘가 간다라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매물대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 지금 매물대가 여기 지금 여기 구천 원에서 만 원 여기 여기 매물대거든요. 지금 요 매물대 이외에는 지금 여기 매물대 이외에는 지금 이 매물대가 상당히 얇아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했다가 여기 살짝 먹어주는 흐름 나왔다가 위에서 끝나준다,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 나온다, 그러다가 요거 쏘면은 상당히 세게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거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여러분들 요거 천만 주밖에 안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면은 요거, 어, 세력들이 그냥 훅 뺄 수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어, 동시호가 상황에서도 이렇게 몇백 주, 몇백 주밖에 안, 안 깔려 있어요. 이거 십 호가 요게 삼천 주밖에 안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면은 이거 훅 뺄 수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나라엠앤디 한번 관심 갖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쏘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로 스윙으로 볼만한 종목은 알루코예요. 알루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했다가 지금 이렇게 했다가 여기 위에서 놀고, 놀고 있거든요. 얘도 똑같습니다. 삼백육십 일 단기 단타로 하시는 분은 삼백육십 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쏘는 거. 그리고 스윙 중기로 보시는 분은 여기 백이십일 선 이렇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거. 얘가 빨리 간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요. 어, 조금 느리게 간다 그러면 백이십일 선 이렇게 했다가 뭐 육십일 선을 맞던 백이십일 선을 맞던 이렇게 한 다음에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얘도 똑같습니다. 여기 오백육십일 선 맞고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일단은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분할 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장기선 위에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어딘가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얘 상당히 세게 위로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관심 깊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요것도 너무 많은 금액으로는 하지 마세요. 삼천 원짜리 이러니까는요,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지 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뭐 만, 일단은 호가창은 조금 이렇게 어, 빼곡하게 채워져는 있는데 일단은 삼천 원짜리 주식에 너무 많은 금액은 하시지 마시고요. 요거 한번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쏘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요거 어, 알루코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 종목, 요거는 좀 세 보이거든요. 뷰노라는 종목인데 지금 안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요거는 단기로만 보세요. 단기 단타. 여기 지금 어, 얘는 만 사천 원이 지금 이 박스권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했다가 여기 들어 올린 다음에 여기에요. 만 사천 원 이렇게 박스권이고요. 어, 일단은 요 음봉을 뺀 박스권으로 보면은 여기를 뺀다라 그러면 만 삼천 원까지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게 보면 단기죠. 단기 단타로는 만 사천 원이고요. 만 삼천 원까지 봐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조금 이거는 하이 리스크합니다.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 추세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육십일 선 이렇게 추세 맞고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 삼백육십일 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뭔가 세력은 안 빠졌거든요. 지금 뭔가 세력은 안 빠졌는데 어, 일단은 여기에서 좀 단기적으로 안 내려오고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 보면은 조만간에 한번 어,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일단은 외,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조금 매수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여기 삼백육십일 선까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나오면 이렇게 가고요. 웬만하면 육십일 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안 싸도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자, 보시면은 만약에 쏜다라 그러면은 여기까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 박스 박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만약에 쏜다라 그러면 여기 아직 안 먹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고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쏜 다음에 이만 원대 위에서 이렇게 논다. 그러면 요 박스권 위에서 이렇게 지지한다. 그러면 세게 여기까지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보수적으로 보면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어딘가에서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은 여기가 요렇게 위에 간 다음에 지지하는지 아니면 요 안에서 지지하는지에 따라서 어, 이 급등의 세기는 틀려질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도 이렇게 했다가 한번 다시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자, 어떤 분이 어, 성신양회 수익 보셨다 그래서 후원을 해주셨는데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 오늘 강하게 쌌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추세 흐름이 나왔는데 어, 지금 어, 외국인이 좀 대량적으로 매도가 나왔어요. 지금 그거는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데, 기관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단기 단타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삼백육십일 선 저항을 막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뚫었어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삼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요거 단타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만 하-, 하지 않을까. 없으신 분들은, 수익 보신 분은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분이 요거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음, 사료주들 좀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 사료주는 효성 오앤비고요. 아직 뭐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바닥에 박스권이거든요. 요 바닥에 박스권. 여기에서 일단은 요 장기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 바-, 나와야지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지금 흐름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여기, 어, 여기 칠천오백 원, 간단하게만 설명, 여기 저점 여기 야, 칠천 원이네요. 칠천 원을 만약에 얘가 이탈하잖아요. 칼 손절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요거요. 만약에 여기 칠천 원 이탈하잖아요. 칠천 원 이탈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떨어, 오천 원대까지 떨어질 확률도 있으니까는 요거는 조심하시고요. 아직까지는 차트 흐름이 어, 하락 추세다. 근데 얘가 여기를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고 저점을 올리는 이런 추세가 나와야지, 얘가 아까처럼 제가 이렇게 돌아가는 추세가 나와야지 얘가 관심을 갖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효성오앤비는 단기적으로 보면 팔천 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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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팔천 원 이탈하면 단기적으로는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스윙 중기로 보시면은 칠천 원까지 얘가 이렇게 했다가 올라올 수도 있는 확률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조금 좋지 않아 보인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얘네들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삐쭉하고 만 원을 한번 다시 올라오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찍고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요 위에서 지지를 한다. 그러면 관심 갖고 한번 어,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 볼 만한 게 남, 남해화학이죠. 비료 중에서 얘도 똑같아요. 지금 여기 저점을 이렇게 올려, 여기서 큰 파동 나왔다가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는 큰 뭔가 반응이 없어요. 예를 들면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까지 한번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눌릴 때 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나는 지금 낮게 사고 싶어, 단기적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얘가 이십일선이 올라가고 육십일선 위로 올라섰어요. 그러면 이제 손절 기준이 육십일선이 되겠죠. 그러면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지금은 음 뭔가 흐름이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다. 뭐 추세를 꺾지는 못했다. 그래서 얘가 일단은 만 원을 이렇게 터치하는 흐름이 나와야지 어, 좀 좋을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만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야지 탄력성이 좀 붙는 주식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여기 만 원을 위로 올라서고 이렇게 눌릴 때 좀 관심 가져볼 만 하지 않을까. 그게 신호다. 만 원을 일단은 넘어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차트를 보실 때 이렇게 넓게 보신 다음에 요 흐름이 지금 우상향 추세인지 우, 이렇게 우상향인지 아니면 아직은 하락 추세인지 이런 거를 한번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 분이 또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 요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자, 보시면은 에스케이 이제 아이테크놀로지는요, 좀 크게 봐드리겠습니다. 크게 봐드리면은 일단은 추세는, 하락 추세는 멈췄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하락 추세는 멈췄습니다. 여기는 뚫어놨어요. 이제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세게 쏠 것 같은 차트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근데 지금 음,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요게 엉덩이가 조금씩 높아지는 게 보이죠? 이제는 조금 우상향, 우상향까지는 아니고요. 쪼, 조금 각도가 조금 높아지는 옆으로 횡보 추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일단은 얘가 정말로 상승 추세가 되려 그러면은 여기 박스권을 넘어줘야 돼요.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박스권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박스 보이시죠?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 박스, 여기 박스, 여기 박스예요. 지금 여기 박스를 넘어서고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러면은 얘가 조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닥에서는 이제 올라가려고 이렇게 준비 중이고요. 얘는 어, 여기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단기적으로, 아니, 스윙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물론 여기 깰 수도 있어요. 깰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음, 자, 보시면은 이 하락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V자를 올릴까요? 아, 그래 보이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눌렸다가 조금 이러, 이러면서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호재가 있나요? 호재가 있는지 그거는 한번 어, 보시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분할 매도 한 십만 원 오면은 일단은 어, 매도 관점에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단기 보수적으로 보면은 한 구만 원대에서부터 십만 원, 여기는 분할 매도 관점, 구만 원에서 십만 원은 분할 매도 관점이고요. 어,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여기 이백사십일 일 년선 있죠. 여기 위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음, 추세가 나, 이렇게 완만한 상승 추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장대양봉이라는 게 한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면은 어, 이제는 조금 탄력성이 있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신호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여기까지 한번 참고적으로 이렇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어, 일단은 여기에서 적자가 나왔다가 흑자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만약에 흑자가 나온다라 그러면은요, 어, 중장기적으로 바닥입니다. 바닥이기 때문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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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한 번씩 요 장기선을 하나씩 먹어가면서 이렇게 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대신 어, 지수가 급락을 하거나 뭐 악재가 터지지 않는다라는 조건 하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얘가 여기 사만 육천오백 원을 아무리 기업의 실적이 좋아도 여기 사만 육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는 이 흐름이 나오잖아요. 정말 이거는 칼손절해야 돼요. 왜냐하면은요, 이 밑으로가 여기 밑을 이탈하는 순간 어디까지 바닥을 팔지 모른다 라고 그거 하나만 좀 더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저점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렇게 제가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차트도 보고 이래야 되니까는 어, 분석 요청하시려면 후원도 좀 해주시면 제가 분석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